박스 개봉 시 칼과 같은 날카로운 물건을 사용한다면 주의해주세요. 구성품이 영상과 같이 모두 담겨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다음 조립 부품을 확인하여 주세요. 등좌판 조립용 육각 렌치 볼트는 네 개, 헤드레스트 조립용 육각 렌치 접시 볼트는 두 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렌치는 총 두 개 동봉됩니다. 두 개 중 조금 큰 오 밀리미터 렌치는 등좌판 조립용, 보다 작은 사 밀리미터 렌치는 헤드레스트 조립용입니다. 좌판을 책상 모서리에 올려 조립을 준비합니다. 볼트를 가볍게 끼웁니다. 좌판 조립홈에 등판을 맞춰주세요. 볼트가 살짝 올라와도 괜찮습니다. 동봉된 육각 렌치의 긴 쪽을 사용하여 안쪽부터 볼트를 가볍게 돌려주신 뒤 렌치의 짧은 쪽을 사용하여 볼트 네 개를 꽉 조여주세요. 조립된 등좌판에 중심봉과 오바를 순서대로 조립합니다. 중심봉의 위아래를 확인하여 좌판과 중심봉을 결합합니다. 베이스 중앙홈을 중심봉에 맞춰 조립합니다. 살짝 힘을 주어 좌판에 잘 결합되도록 합니다. 양손으로 각각 베이스와 의자 등판을 잡고 바로 세웁니다. 신체나 바닥재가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세워주세요. 헤드레스트 조립을 위해 다음과 같은 구성품을 준비해주세요. 등판 철판 너트를 메쉬 안쪽 홀에 맞춰 조립합니다. 등판 너트홈에 헤드레스트를 맞춰 손으로 조립 볼트를 맞춰주세요. 육각 렌치를 사용하여 가볍게 고정하여 주세요. 짧은 쪽을 사용하여 더욱 꽉 조여주세요. 헤드레스트가 단단히 고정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조립 볼트가 보이지 않도록 등판 캡을 조립합니다. 헤드레스트가 없는 사양은 등판 캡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조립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내 몸에 맞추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레버를 사용해 좌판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을 올리고 싶을 때에는 의자의 무게가 가지 않도록 몸을 살짝 들어 레버를 위로 올립니다. 적당한 높이가 되면 레버를 놓고 의자에 착석합니다. 좌판을 낮추고 싶을 때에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레버를 올려 적당한 높이에서 멈춥니다. 의자를 낮출 때에는 무게가 가도록 착석 상태에서 조절해야 합니다. 오른쪽 좌판 안쪽 레버를 이용하여 사용자 신장에 따라 좌판 깊이를 조절하여 올바른 착석 자세를 맞춰주어야 합니다. 레버를 당겨 원하는 위치에 맞춰 좌판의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 깊이는 의자의 무게가 가하지 않도록 몸을 들어 조절합니다. 의자의 등판과 몸이 밀착되게 앉아 종아리는 구십 도가 되도록 한 뒤 오금과 좌판 끝에 손가락 두 개 정도가 들어갈 공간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올바른 착석 자세입니다.
의자의 기본적인 높낮이와 깊이를 맞췄다면 스타일에 따라 두 가지 좌판 포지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기 독서와 같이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자세에서는 좌판을 forward하여 신체를 지지해주고 모니터를 바라보거나 편안히 휴식을 할 때는 좌판을 normal 모드로 변경하여 사용합니다. 오른쪽 뒤 푸시 버튼으로 좌판 forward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에 하중이 가지 않도록 몸을 들어 푸시 버튼을 누르면 좌판 뒤쪽이 올라가면서 forward 포지션으로 조절됩니다. 다시 normal 포지션으로 돌아가기 위해 의자에 앉아 푸시 버튼을 누르면 좌판 뒤쪽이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라보는 등판과 좌판이 각각의 각도로 기울어져 몸을 자연스럽게 펴주는 싱크로나이즈드 틸팅으로 사용자의 신체를 지지해줍니다. 등판에 기댈 때 몸을 지지하는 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측 레버를 빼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등판을 지지하는 힘이 높아집니다. 등판이 쉽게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레버를 돌리면 등판을 지지하는 힘이 약해져 쉽게 기울어집니다. 틸팅 강도는 휴식과 업무에 따라 사용자가 원하는 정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등판에 몸을 기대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에서 고정시키는 틸팅 스텝락은 사 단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몸을 기댄 상태에서 왼쪽 레버를 아래로 내려 등판을 고정합니다. 몸에 힘을 가하지 않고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등판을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게 하고 싶다면 레버를 위로 올려 고정을 해제합니다. 이때 등판에 기대어 반동을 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라보의 헤드레스트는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은 헤드를 양손으로 잡고 적절한 위치에 맞춰 높이를 조절합니다. 투디 lumbar support는 높이 조절과 함께 내 몸에 꼭 맞는 지지감을 위해 깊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lumbar 패드를 양손으로 잡고 적절한 위치로 조절한 뒤 깊이 조절 레버를 아래 위로 조절하면 lumbar 패드의 깊이가 조절됩니다. 팔걸이를 적절한 위치로 조절하기 위해 바깥쪽 레버를 올린 상태로 arm pad를 당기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arm pad는 네 가지 방향으로 앞뒤, 좌우 조절이 가능하며 각도 또한 조절되어 편안한 위치에 맞춰 팔을 기댈 수 있습니다.